안녕하세요. 당구실험실 나레이터 소영입니다. 옆돌리기 제자리 돌아오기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적구가 1.5포인트 선상에 있을 때는 무회전으로 치면 이때 수구는 적구를 연결한 큐선이 장축과 만나는 점 그곳으로 돌아오는 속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3쿠션으로 득점이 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바로 타법입니다. 부드럽게 밀어쳐주는 것이 좋은데요. 세게 치면 분리각이 커져서 2쿠션으로 맞게 됩니다. 이제 적구가 한 칸 더 내려온 배치인데요. 그러나 적구는 여전히 1.5포인트 선상에 위치해 있습니다. 따라서 수구는 적구와 이은 큐선과 장축이 만나는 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부드럽게 밀어쳐주면 3쿠션으로 득점이 되는데요. 이번에는 적구가 1.5포인트와 2포인트 사이에 위치합니다. 이 경우에는 수구를 약간 세게 스탑 샷으로 칩니다. 스탑 샷을 하면 적구에 약간의 타격이 가해져서 수구의 분리각이 다소 커져 득점이 되게 됩니다. 이번에는 적구가 2포인트 선상에 있는데요. 이때는 2분의 1 두께 1팁으로 밀어쳐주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큐선과 장축이 만나는 곳으로 맞고 득점이 되는데요. 샷은 타격을 주지 않기 위해 최대한 밀어쳐줍니다. 적구가 2포인트 라인에서 한 칸 더 내려온 배치인데요.
큐선으로 돌아오기 지점을 확인합니다. 그곳에 수구가 도착하면 득점이 될 수 있는지도 확인합니다. 바로 득점이 될 수 있다면 2분의 1 두께 1팁으로 밀어쳐줍니다. 득점이 안 되면 필요한 만큼 팁수를 조정해줍니다. 짧으면 팁을 추가하고 길면 팁을 그만큼 빼주면 됩니다. 1적구가 2포인트 라인에서 좀 더 내려온 배치인데요. 이때 2적구가 반칸 더 올라갔습니다. 돌아오기 1팁으로 치면 득점이 안 되는 상황인데요. 득점을 위해 1팁을 추가하면 반포인트 위에 떨어집니다. 원래 돌아오기 팁은 1팁이지만 2팁으로 쳐줍니다. 이렇게 2적구의 위치에 따라 회전 팁수를 가감해줍니다. 이번에는 적구가 2포인트와 2.5포인트 사이에 있습니다. 이때도 스탑 샷을 구사하면 득점이 되는데요. 회전팁을 약간 올려주는 대신 약간 센 타법을 구사하면 그만큼 분리각이 커져서 회전팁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적구가 2.5포인트 라인에 있는 경우입니다. 2.5 라인은 2팁으로 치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제 적구가 2.5 라인에 있습니다. 이때는 2팁으로 샷을 하면 자기 자리로 돌아오는데요. 2적구가 반포인트 정도 이동했다면 1팁을 추가해서 2분의 1 두께 3팁으로 샷을 합니다. 이제 1적구가 한 칸 더 올라와도 2.5포인트 라인 위에 있기 때문에 당점은 같습니다. 이때 2적구는 반칸 더 올라가 있기 때문에 제자리 돌아오는 2팁에 1팁을 추가해서 3팁으로 샷을 합니다.
이번에도 적구가 2.5와 3포인트 라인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큐선으로 수구가 돌아오는 위치를 확인합니다. 이때 적구가 바로 맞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합니다. 바로 맞추기 어려우면 팁수를 가감해 주는데요. 2분의 1 두께 2팁으로 스탑 샷으로 쳐봅니다. 이제 적구가 3포인트 라인에 있는데요. 큐선으로 수구가 돌아오는 자리를 확인합니다. 따라서 2분의 1 두께 3팁으로 밀어쳐줍니다. 적구가 한 칸 더 내려온 상황인데요. 하지만 적구는 3포인트 선상에 있습니다. 계산상 3팁으로 치면 득점을 할 수 있는데 그러나 적구가 쿠션에서 많이 떠 있으면 힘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밀어치기 특성상 짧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따라서 이런 경우는 제자리 시스템으로 치는 것보다 기울기 계산법에 의해 맥시멈 팁으로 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1적구는 3포인트 라인에 있어서 3팁으로 치면 2쿠션으로 맞게 됩니다. 따라서 1팁을 줄여 2팁으로 샷을 합니다. 이번에는 적구가 장쿠션 3포인트에 붙어있는 경우인데 3팁 시 돌아오는 자리는 하단 1포인트 부근입니다. 2분의 1 두께 3팁으로 샷을 해보겠는데요. 3포인트 상이면 적구가 어디에 있어도 돌아오는군요. 이제 적구가 3.5포인트 라인에 있습니다. 3.5포인트는 맥시멈 팁으로 쳐야 하는데 그러면 힘이 많이 들어가야 하므로 부정확해집니다. 따라서 한 팁을 줄여서 칠 수 있는 상황에서 적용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맥시멈으로 돌아오기를 치면 2쿠션으로 맞기 때문에 수구가 반포인트 아래에 도착하도록 1팁을 빼준 3팁으로 샷을 해봅니다.
3팁 샷이라 힘이 약하면 득점이 안 되는군요. 큐선으로 볼 때 제자리 돌아오는 자리보다 반포인트 짧아야 득점이 되므로 3팁으로 샷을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좀 힘있는 샷이 필요한데요. 득점과 아울러 공까지 모이네요. 적구가 3.5포인트 라인에서 약간 벗어나 있고 2적구가 반칸 아래에 있어서 맥시멈 대신 3팁으로 샷을 하면 득점이 되는 상황입니다. 2분의 1 두께 3팁으로 스탑샷을 해봅니다. 샷은 강하게 찔러 넣어봅니다. 약간의 오차로 2쿠션으로 맞았네요. 3.5 라인에서 약간 벗어나 있고 제자리 돌아오기 시 적구가 바로 맞게 되므로 한 팁을 줄여 2분의 1 두께 3팁으로 샷을 합니다. 밀어치는 듯 하다가 큐를 힘있게 잡아줍니다. 그러면 회전도 들어가고 분리각도 커집니다. 당구는 배치마다 샷을 다르게 해야 해서 어려운 듯한데요. 이번 시간에는 3쿠션 옆돌리기, 제자리 돌아오기 시스템 연습 과정으로 1적구와 2적구의 위치가 변화될 때 그에 따른 당점 조정과 타법에 대해 연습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실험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레이터 소영이었습니다.